자, 오늘 영상은 흔하디 흔한 그 호박 이야기입니다. 호박은 이제 암꽃과 수꽃이 따로 있죠. 이것은 암꽃인데 하단을 보면 이렇게 꽃자루 밑에 이렇게 호박 모양이 둥그렇게 매달려 있습니다. 이것을 암꽃이라고 부르지요. 그리고 수꽃은 많이 피죠. 개수가, 개체수가 많은데 지금 이제 여기 보면 암꽃이 꽤 여러 개가 피었어요. 왜냐하면 얘들이 에, 지네들 그 수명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아는 거지요. 그래서 어, 꽃을 많이 피웁니다. 모든 몸의 에너지를 총동원해서 꽃을 피웁니다. 이걸 볼까요? 이것이 수꽃입니다. 수꽃은 꽃자루가 없이 그냥 가느다랗게 이렇게 밑에 아무것도 없이 꽃이 피면 이제 꽃가루, 꽃가루가 이렇게 많죠. 그래서 가루가 수북하게 있습니다. 예, 이것은 이제 벌과 나비가 이제 운반을 해서 이제 암꽃에다가, 암꽃은 이제 암술이, 다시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암술이라고 넓게 있어요. 이거는 이제 금방 인공 수정을 한번 시킨 거요. 내가 다시 하면서 보여드릴게요. 이것을, 이것을 이제 인공 수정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을 붓으로 잘라 쓸어도 되는데, 예, 끊었습니다. 끊은 상태에서 이것을 자릅니다. 일단은 이것을 어차피 땄으니까 찢습니다. 꽃잎을 다 잘라냅니다. 손으로 잘 찢어지니까 이렇게 해서, 아, 꽃가루가 이렇게 많습니다. 이걸 가지고 암꽃을 찾아갑니다. 암꽃에다가, 이게 암꽃인데, 아, 여기다 그냥 쏟아도 됩니다. 일단 꽃가루를 이렇게 쏟아버리고 묻혀줍니다. 여기다가 수정이 완벽하게 된 겁니다. 지금 여기 이제 꿀이 많기 때문에 이 개미들이, 개미들이 달려드는 곳입니다. 간단하지요? 이것은 수정을 마친 것입니다. 수정한 꽃이 이거, 수꽃은 여기 있고, 어, 지금 보면 자세히 이제 보면서 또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기를 볼까요? 여기 이것은 어제 수정시킨 겁니다. 꽃이 시들었습니다. 이렇게. 이거는 이제 호박이 밑에 매달려 있죠. 이거는 잘 클 겁니다. 그리고 저기 붙어 있는 것도 여러 개가 있습니다. 저기 두 개 중에 확대를 볼까요? 아, 요거, 요것은 에, 어제 수정시킨 것이고, 그 위에 요거, 요거는 이제 좀 이따가 수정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패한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상태가 엄청 좋았는데 수정을 시키지 않은 것입니다. 그랬더니 모양이, 호박 모양이 생기다 이렇게 저절로 저절로 떨어졌습니다. 이거는 호박으로서의 기능이 안 되는 것이고, 어, 제대로 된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저거, 저것은 수정이 제대로 된 겁니다. 윤기가 흐르면서 호박이 크고 있습니다. 저게 이제 삼 일 된 건데 앞으로 한 삼 일 정도 더 지나면 이제 주먹만 해져 가지고 따서 먹을 수가 있고 판매도 할 수 있는 크기입니다. 자, 그러면, 그러면은 이것은 무엇일까요? 이것도 수정이 제대로 안 된 겁니다. 눈에 안 보여 가지고 그냥 뒀더니 지금 보니까 수정이 안 된 상태입니다. 저 꽃이 딱 떨어진 거 보니까 수정이 안 된 것 같습니다. 이렇듯이 호박은 분명히 암꽃과 같은 나무에 있어도 암꽃과 수꽃이 따로 핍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정을 벌과 나비가 시켜주는 방법도 있고, 아, 인위적으로 사람이 해주는 것도 있습니다. 이렇게 수작업을 해주는 게 가장 확실하지요. 요즘은 벌도 별로 없고 나비도 별로 없는, 예, 기후변화로 인해 가지고 별로 없기 때문에 이렇게 직접 해줍니다. 아, 이것도 지금 꽃을 따가지고 이렇게 꽃가루가 소복히 떨어지지요. 딱 묻혀주면은 이 수정이 완벽하게 된 겁니다. 이제는 이 호박들의 생명도 다 돼갑니다. 이렇게 어, 싹이 아무리 나빠도 그 중에 음이 날 수 있는 데서는 무조건 음이 터가지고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습니다. 이렇게 마지막 그 에너지를 총동원하는 거지요. 지금은 뭐 고목에서 꽃이 핀다고 해야 되나? 그 정도로 마지막, 마지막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늙은 호박, 늙은 호박을 시골에서는 일부러 만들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커서 애호박이 컸을 때 그 애호박을 먹을 수 없는 상태, 잎새기에 가려져 가지고 눈에 띄지 않아서 이제 쇠서 쇳다고 하죠. 그건 이제 먹을 수 없는 상태가 되면 어쩔 수 없이 그대로 둡니다. 그런 것이 늙은 호박이 되는 것입니다.
일부러 뭐 호박 농사를 늙은 호박을 가지고 가공을 한다거나 그렇게 일부러 하는 경우를 제외하고 일부러 하지는 않습니다. 여기 이미 덩굴이 사그러 들어 가지고 일부 수확을 해놨습니다. 이것이 호박입니다. 맷돌호박이죠. 이거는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이것은 이제 호박즙을 내려 가지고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